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해명자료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바로 헤럴드 경제에서 3월 7일 신통기획 권리산정 기준일이 빨라서 빌라를 못 짓는다, 이에 대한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여기에 대한 서울시의 해명자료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제 인사이트를 나눠드리고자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회원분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과정인데요. 임장, 현장 영상을 편집 없이 모두 보여드리고 있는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멤버십만을 위한 영상도 꾸준히 제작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관심 있는 사람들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헤럴드 경제부터 함께 보시죠. 기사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7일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이제 기사부터 한번 같이 읽고 시작할게요. 신축 신작 빌라 공급이 감소하고 있다. 그래서 주된 원인이 뭘까요? 이 신축 빌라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서민 주거 사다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만약 빌라 공급이 줄어들면 월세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월세가 오르면 서민들이 더 살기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주거 문제에 있어서 중요한 이슈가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파트 공급도 힘들기 때문에 비아파트 공급도 중요한 이슈죠. 그래서 최근 정부의 주택 대책을 보면 비아파트 공급 활성화 대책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주요 원인은 뭘까요? 첫 번째는 바로 전세 사기 이슈 있었고요. 바로 고금리입니다. 하지만 이 기사에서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인으로 서울시의 신통기획 권리산정 기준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권리산정 기준일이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빌라 공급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코시스 국가통계포털에서 다세대 주택 착공 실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를 제가 직접 확인해 봤거든요. 그래서 이거 실제로 이건 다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엑셀 데이터로. 그래서 이렇게 착공 실적, 다세대, 연립, 아파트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걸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서울 다세대 착공 실적입니다. 착공 실적입니다. 착공. 그래서 여기서 이까지가 2021년도고요. 조금 더 얇게 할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2021년도, 얘가 20년도, 21년도, 여기 보시면 여기 22년도, 23년도 이렇습니다. 확실하게 2023년도 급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20년도 1년 동안 착공 총 실적을 보면 23,814호입니다. 그리고 21년도에는 21,847호죠.
그리고 22년도에는 좀 이제 확실하게 줄어들었던 게 느껴집니다. 15,386호입니다. 그리고 23년도에는 3,936호입니다. 그러니까 22년 대비 무려 25.6%로 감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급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 이 원인으로서 아까 언급한 전세 사기, 그리고 고금리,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신통기획 권리산정 기준일이 너무 빠르다는 것인데요. 왜 신통기획 권리산정 기준일을 신축 빌라의 공급 감소의 원인으로 지적을 했을까요? 그리고 다세대뿐만 아니라 이 보시면 연립, 이건 연립 채권 실적이거든요. 연립 채권 실적도 보시면 여기서부터 2023년도입니다. 여기 2023년 7월, 8월, 여기 10월, 24년 1월에는 0건이었습니다. 물론 2020년대도 뭐 0건인 적이 있긴 했었는데 확실하게 2023년도에 들어와서는 감소했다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2020년도에는 뭐 얼마였고 2023년도에 크게 감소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그에 따라서 빌라 임차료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이 문제로 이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울시만의 특별한 사정이 있다. 바로 권리산정 기준이 너무 빠르다는 것이죠. 참고로 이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권리산정 기준일은 재건축, 재개발, 투자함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권리산정 기준일의 개념을 혼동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권리산정 기준일은 주택을 분양받을 권리에 대한 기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로는 분양을 받을 권리를 제한하겠다는 것이고요. 참고로 이것은 분양받을 권리를 제한하겠다는 것이지 거래도 가능하고 조합원, 토지 등 소유자 의결권은 보장을 해줍니다. 그래서 의결권을 가지고 있고 뭐 매수 매도 거래도 가능하지만 이 주택 분양을 받을 권리, 그러니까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는 현금 청산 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권리산정 기준일이란 용어가 처음 공식적으로 등장한 시기는 언제일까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그러니까 도시정비법이라고 하죠. 여기 도시정비법 2009년 2월 6일에 개정된 도정법에 보시면 권리산정 기준이란 말이 처음 등장합니다. 보시면 여기 제50조의 2에 보시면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비사업으로 인하여 주택 등 건축물을 공급하는 경우에는 제4조 제4항, 이게 바로 정비구역 지정일입니다. 정비구역 지정일.
아니면 또는 이제 시도지사가 투기 억제를 위해서 기본계획을 수립 후 정비구역 지정 고시 전에 따로 정하는 날을 이제 권리산정 기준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따로 정하는 날에 대해서는 다음의 사항에 대해서 주택 등 건축물의 분양받을 권리를 제한한다는 것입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신축 쪼개기, 그리고 뭐 단독 다가구 주택이 다세대로 전환한 경우, 이런 경우 다 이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로는 다 분양받을 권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2009년도 2월 6일 날 처음 도시정비법에서 언급이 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2009년 2월 6일이잖아요. 한번 이 이전에 법을 볼게요. 2009년 2월 6일 이전에는 보시면 같이 2008년 9월 22일입니다. 이때 한번 개정이 됐었는데요. 이때는 권리산정 기준일이 없을 거예요. 권리산정. 보세요. 여기는 안 나오거든요. 이때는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용어가 법률적으로 이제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2009년 2월 6일 이후로만 등장한 것이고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보시면 서울특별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조례인데요. 여기서 2010년도 7월 16일에 이 도정법 개정안을 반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 역시나 권리산정 기준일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제27조 보이시나요? 여기 좀 확대해서 볼게요. 여기도 참고로 또 보시면 주택 재개발 사업의 분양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재건축, 도시환경 정비사업 이런 건 다 또 별도의 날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지금은 주택 재개발 사업의 분양 대상, 이때 보시면 권리산정 기준일이라는 단어가 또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아까 2009년 2월 6일 도시정비법 이 개정안을 2010년 7월 16일 날 이제 서울특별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조례에 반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주택재개발 사업으로 건립되는 공동주택의 분양 대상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 등 소유자로 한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거는 뭐 주택이다, 아니면 종전 토지의 총면적이 90제곱미터 이상이다, 아니면 분양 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권리가액이 분양용 최소 규모 공동주택 1가구의 추산액 이상이다. 이런 식으로 이런 조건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만 토지 등 소유자로 한다는 것이고요. 그 외로 보시면 분양 신청자를 1인의 분양 대상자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이 권리산정 기준 이후 다세대 주택으로 전환하는 경우에는 이제 이 권리산정 기준 이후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1인 1인을 분양 대상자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꼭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수인의 분양 신청자를 1인의 분양 대상으로 본다. 그래서 뭐 단독 다가구의 다세대 주택 전환, 그리고 뭐 신축 쪼개기, 뭐 이런 것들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뭐 신축 쪼개기 다 포함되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다 나와 있잖아요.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 나대지에 건축물을 새로 건축하거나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고 다세대 주택, 그 밖의 공동주택을 건축하여 토지 등 소유자가 증가되는 경우에 대해서는 1인의 분양 대상자로 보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재개발 투자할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개념이니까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이 신통기획 같은 경우는 아까 권리산정 기준일을 어떻게 한다고 했었나요? 도시정비법에 보시면 여기 정비구역의 지정일 또는 아니면 시도지사가 투기억제를 위해서 별도로 따로 고시한 날짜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신통기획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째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시장이 투기 억제를 위해서 별도로 신통기획 권리산정 기준일을 고시를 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어떤가요? 2022년도 12월 30일에 나왔던 서울시 보도자료입니다. 그래서 뭐 신통기획 재개발 후보지 25곳 선정했다는 기사인데요. 여기 보시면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바로 이때 22년 1월 28일을 권리산정 기준일로 한다. 보시면 이게 중요하죠. 권리산정 기준일 다음 날을 기준으로 건축물을 분양받을 권리를 산정한다. 그래서 권리산정 기준일 다음 날까지 소유권 확보가 되지 않은 주택은 입주권이 없다. 그러니까 현금 청산이 되니까 이 다 신축, 다세대 물건을 거래할 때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서울시에도 공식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도 여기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 건립되는 신축주택은 분양권이 주어지지 않음에도 해당 주택을 매수하면 마치 분양권이 주어지는 것처럼 홍보를 해서 분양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 권리산정 기준일이 따로 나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건축허가 제한 이런 식으로 다 별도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1차 신통기획 공모일 때는 21년 9월 23일이었는데 그 이후에 대해서는 이제 22년 1월 28일 여기를 했고, 여기 2차 신통기획지도 1월 28일, 그리고 미선정 구역에 대해서도 22년 1월 28일을 권리산정 기준일로 했다. 다만 별도로 고시한 구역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자치구별 재개발부서에서 확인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22년 1월 28일이 이제 권리산정 기준일이고요. 그에 따라서 이 기사에서도 이 부분이 언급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떻게 했나요? 왜 신통기의 권리산정 기준일이 이 신축 빌라 공급의 원인이라고 하는지 시행사 입장에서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보시면 됩니다. 시행사 대표, 이제 광진구에 빌라를 지었지만 그 과정에서 이제 수분양자들도 다 입주를 했어요. 하지만 그 준공 한 달 뒤 신통기획 2차 공모를 시작했는데 선정이 됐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투자자 입장에서 좋은 건데 이 부분에서 이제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어요. 보시면 권리산정 기준일은 22년 1월 28일 이때로 했대잖아요. 근데 아까 뭐랬나요? 소유권 확보가 된다 했죠. 소유권. 등기가 나와야 돼요. 등기가 나와야 되거든요. 등기. 근데 이 당시 막 착공한 시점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솔직히 시행자 입장에서는 좀 억울하잖아요. 왜냐면 자기는 여기가 신통기획 될지 당시에는 전혀 모르고 그냥 주택을 지은 거예요. 그러나 후에 이제 이곳이 신통기획지로 선정이 된 것이죠. 그러나 서울시에는 일방적으로 22년 1월 28일을 권리산정 기준일을 정했고요. 그에 따라서 지금 해당 빌라가 입주권이 안 나오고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공모전부터 권리산정 기준일을 22년 1월 28일이라고 이제 알렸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고, 이제 시행사 입장에서도 나오잖아요. 앞으로 권리산정 기준일을 모아타운처럼 착공 시점을 할 필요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것도 잘 알아야 돼요. 신통기획 그리고 모아타운, 이 권리산정 기준일이 기준이 다릅니다. 아까 말했나요? 아까 22년 1월 28일이라고 했잖아요. 1월 28일이라고 했지만 이걸 아까 뭐랬죠? 기준이 소유권 확보입니다. 소유권 확보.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 권리산정 기준일 다음 날까지 소유권이 확보가 돼야 된다. 바로 소유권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아타운의 권리산정 기준일은 소유권 확보가 아니라 착공, 이 착공 날짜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소유권이 기준이 아니라 이 착공 일자가 기준입니다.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행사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이제 모아타운처럼 착공 시점으로 권리산정 기준일을 바꿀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빌라를 더 이상 지을 수 없다고 해명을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한 반박 기사로 이제 서울시가 해명 자료를 낸 것이죠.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여기 시는 강력한 투기 방지 대책의 일환으로 신축 행위를 제한하기 위해서 최대한 이른 시점에 권리산정 기준일을 지정을 했다. 그래서 바로 이것은 원주민 보호를 위한 것이고 향후 신속하고 원활한 재개발을 추진을 하기 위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당시에는 부동산 시장이 또 너무 좋았기 때문에 투기, 수요를 억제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강력한 권리산정 기준을 마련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빌라 공급이 줄어드는 데는 서울시만의 특별한 사정도 있다. 이와 관련해서 뭐 물론 2023년도 3,936호로 전년 대비 25.6%로 감소를 했다. 이것은 이제 동의를 합니다. 하지만 서울시뿐만 아니라 경기도, 인천시도 유사한 수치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이것은 주택건설 경기 침체와 공사비 급등, 전세 사기 이슈가 반영된 것이지 빌라의 공급 감소 이유를 권리산정 기준일로 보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 주택을 취득하면 새 아파트 입주권을 받지 못한다 관련해서는 다음 날까지 이제 구분 소유권이 확보된다면 권리산정 기준일이 있잖아요. 특정 날짜가 그 D-Day 플러스 1 다음 날까지 이 소유권이 확보가 된다면 이 이후에는 주택을 분양받을 권리는 없지만 이전에 대해서는 소유권만 확보된다면 가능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명자료를 냈고요. 저는 여기에 대해서 또 제 생각을 말해볼게요. 일괄적으로 신통기획의 권리산정 기준일을 22년 1월 28일로 정했잖아요. 그러나 이 권리산정 기준일을 22년 1월 28일 일괄 지정, 당연히 이후 신축 빌라 공급이 안 될 겁니다. 물론 보시면 서울시가 신통기획 선정 방식을 연 1회 공모에서 수시 모집 방식으로 바꿨거든요. 그 과정에서 권리산정 기준일도 바뀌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거든요. 당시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권리산정 기준일을 이제 22년 1월 28일로 지정을 했고, 만약에 권리산정 기준일은 후보지 선정 되지 않을 경우 23년 말까지만 적용할 예정이다. 이렇게 23년 말까지만 돼 있고 24년 이후로는 이제 권리산정 기준일을 바꿀 것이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힌트를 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구청에서 시청에 신통기획을 신청하는 때 아니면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서는 구청장이 지정하는 때로 정해진다고 권리산정 기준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이제 아파트 공급 부족하죠. 따라서 비아파트 공급을 늘려야 돼요. 그럼 뭐 다세대, 뭐 도시형, 연립 다 포함되겠죠. 근데 이 비아파트 공급 활성화를 위해서라도 저는 기존의 권리산정 기준일을 폐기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 한 번에 이제 풀기 어렵다면 단계적으로 규제를 완화할 것입니다. 그래서 모아타운처럼 착공 기준일로 바꾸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24년부터 아마 저는 그래도 폐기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신통기획 권리산정 기준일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잘 살펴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뭐라고 했나요? 여기 서울시의 해명자료에서 이제 서울시만 이제 주택 공급이 줄어들고 있는 게 아니라 경기도, 인천시도 유사한 수치를 보이고 있다. 따라서 여기 주택 건설 경기 침체, 공사비 상승, 전세 사기가 주된 요인이지 이 신통기획이 권리산정 기준일이 주된 요인이 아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수도권의 착공 실적을 한번 살펴봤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2023년도고요. 여기가 2022년도, 여기가 2021년도, 여기도 이제 2023년도에 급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도권, 그러니까 경기도 인천시의 다세대 착공 실적이고요. 밑에는 이제 보시면 수도권 연립의 착공 실적입니다. 연립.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시면 사실 크게 차이는 없는데 많이 2023년도에 많이 줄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처럼 꼭 서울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전국적으로 공통적으로 영향을 미쳤다는 요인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어떤 건가요? 말씀드렸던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서울시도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건설 경기 침체, 공사비 상승, 전세 사기 이러한 요인이 크다고 맞습니다. 물론 신통기획이 권리산정 기준일이 영향을 전혀 미치지 않았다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이제 마이너한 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시행사 입장에서 이제 주택, 빌라를 매수를 하는 사람들은 특히 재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에 신축 빌라를 사는 사람들은 투자자 수요거든요. 근데 이 투자자 수요가 만약 권리산정 기준이 문제가 생긴다면 전혀 사지 않겠죠. 그럼 따라서 공급업자도 당연히 공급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된 요인은 아니지만 일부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주된 요인은 주택건설 경기 침체, 전세 사기, 고금리 이러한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이 제일 중요합니다. 바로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도 주택을 취득하면 새 아파트 입주권을 받지 못한다와 관련해서 서울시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죠. 권리산정 기준일 다음 날까지 이제 구분 소유권이 확보된다면 다세대 주택 등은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도 이제 분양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신통기획이 권리산정 기준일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신통기획이 권리산정 기준일만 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상지가 2010년 7월 16일 이전에 기본계획 수립 또는 지구단위 계획이 결정 고시된 지역인지 아니면 과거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에 따른 촉진지구 지정지인지 모두 다 살펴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정비구역이 아니더라도 과거 기본계획 수립 아니면 지구단위 계획 결정된 곳인지 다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기존에 바로 2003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주택 재개발 사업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2003년 12월 31일이 기존 단독 다가구의 다세대 분할에 대한 권리산정 기준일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이전에 다세대로 분할된 것에 대해서는 24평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대해서는 수인의 분양 대상자를 1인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다가구를 여러 세대로 나눴다 하더라도 이 모든 사람에게 입주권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한 명 한 명에게 이제 분양 대상자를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이후에 어떤 특정 날짜, 이제 만약에 이 해당 구역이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이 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 지정되었다고 가정을 하면 이 해당 일 이전에는 보시면 입주권을 주고 이 이후에는 안 줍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신통기획 권리산정 기준일이 새로 지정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이전에는 입주권을 주고 이 이후로는 안 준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이전이라고 해서 다 주는 것은 아니거든요. 만약에 이 2003년 12월 30일 이후에 쪼개진 빌라라고 하면 수인의 분양 대상자를 1인으로 보기 때문에 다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이 개별 물건의 컨디션도 봐야 되고요. 그 신통기획 선정된 대상지가 과거 기본계획이 수립되었는지 아니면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되었던 것인지 이런 것들을 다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마치 이 신통기획이 권리산정 기준일만 기준으로 그 이전에 이제 소유권이 확보된다면 입주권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하고 있지만 이런 식으로 과거 이력도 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